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으로 이백팔십구 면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임마누엘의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 한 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마음껏 인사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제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웃으시네요. 네. 네. 나머지 인사는 이따가 식사하시면서. 네. 여러분, 우리 사람은 강한 것 같아도 참 약합니다. 약하다는 것이 언제 증명이 되냐면, 먼저는 병에 걸리면 아무리 정말 건장한 남자라도요, 병에 걸리면 쓰러져요. 또 인생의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경험하다가 실패를, 큰 실패를 경험하면, 물론 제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실패라는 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을 때 우리의 몸에 슬럼프가 와요. 그 실패 때문에 두려움이 온다는 것이죠. 이런 연약한 인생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성경에서는 우리 사람을 뭐라고 말할까요? 놀랍게도 성경은 우리 사람이 바람과 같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 사람을 안개와 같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 사람을 그림자와 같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람, 또 안개, 그림자는 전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지난 주간에 제가 참 묘한 현상을 경험했는데요. 지난 주간에 새벽에는 날씨가 많이 추웠잖아요. 낮 기온은 또 올라가고 이런 날이 있었거든요. 비가 와가지고 밤새 비가 와서 날씨가 추운 상태에 지면이 이렇게 물기가 가득 있는데, 오전이 되면서부터 낮으로 가는 동안에 갑자기 기온이 올라가느라고 땅에 있었던 이 물이 수증기가 돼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공기는 따뜻하니까 안개가 이렇게 물안개 같은 게 피더라고요. 이 교회 주변에. 아, 그 안개 현상을 보니까 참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뒤돌아서 뭐 이렇게 한다고 하고 한 이십 분 지났을까요? 다시 그 안개를 보려고 나갔는데 안개가 다 사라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람과 같다, 안개와 같다, 그림자와 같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우리 인생을 질그릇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질그릇. 질그릇은 여러분 어떤 그릇이죠? 사람이 잘못 다루면 깨져요. 그죠? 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게 질그릇이에요. 이게 인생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어디에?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배가 나오고 질그릇이 나와요. 보배는 뭐죠? 예수 그리스도. 질그릇은 우리 인생이래요. 근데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로서는 우리에게 힘이 있지 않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강한 것 같아도 약합니다. 모든 능력이 나에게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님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질그릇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흔해요. 또 한번 보시면 네, 이렇게 뭐 이쁘게도 나왔고 또 한번 보세요. 네, 막 이가 홈이 깨진 것도 있고요. 이게 질그릇 아주 연약해요. 쓰다가 깨지면 버리고 또 뭐 별로 사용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질그릇이죠. 이 성경이 쓰여져 있는 일 세기 바울 시대 때는요, 그 당시에 집안에는 모든 그릇이 다 질그릇이었습니다. 뭐 철, 뭐 금, 은, 동이 아니라 그런 그릇들은 상하고 깨지고 구부러지면 다시 불 속에 넣어서 다시 새 그릇을 만들 수 있지만, 이런 질그릇들은 한 번 깨지면, 한 번 상하면, 한 번 망쳐지면 그냥 버려지는 것들입니다. 그게 바로 질그릇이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질그릇에 관해서 우리 인생을 비춰보고 싶은데, 특별히 오늘 이 본문 칠 절 안에는요, 우리가 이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할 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예수 믿음에 대한 다시 재발견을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면 반드시 우리 기독교의 관점이 새로워지게 됨을 오늘 다시 한번 느끼게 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질그릇은 뭐라고요? 우리의 인생. 그 안에 담겨진 보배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럼 어떤 모양일까? 이런 모양입니다. 우리 사진 한번 보세요. 네. 볼 때는 너무너무 연약하지만 그 안에 예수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보배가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몰라요. 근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예수라는 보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라는 인생의 질그릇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대답할지라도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안성찬이란 이 인생의 질그릇에 건들기만 하면 깨지고 상처받고 아파하는 이 질그릇에 예수라는 보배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인 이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 이렇게 연약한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 이런 목적으로 살아야 한대요. 십오 절로 보겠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죠? 특별히 오늘 본문인 인생의 질그릇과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 이것이 뭐냐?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 속 안에 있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 질그릇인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참 많이 말해요. 그래서 뭐냐면 여러분 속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나타낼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그 보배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결혼식 가보시면 그날만큼은 가장 화려하고 가장 예쁘고 가장 아름다운 한 여성이 있습니다. 누구죠? 신부죠, 신부. 그날은 신부가 주인공이에요. 아, 그런데 신부가 아니라 신부보다 더 화려하게 입고 온 여자친구가 있어요. 신부보다 더 이쁘게 치장한 엄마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신부가 중심인 거예요. 내 속 안에 있는 가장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받으시고 그분이 나타나려면 어떻게 되느냐? 바깥에 있는 것은 별로 드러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바깥에 뭐가 있어요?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질그릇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질그릇이 깨질 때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질그릇이 화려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질그릇을 가꿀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깨집니까? 네. 깨져야 내 안에 있는 보배가 드러날 거 아니에요. 깨져야 보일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기 원하는 우리 모든 인생들은 질그릇과 같은데 질그릇을 깨십시오. 그래야 보배로운 예수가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요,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보면서 잘못 가르치고 잘못 배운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서 잘 돼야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 많이 말씀드리셨습니다. 그 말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잘 돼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이 말은 맞기도 하지만 또 다 맞지는 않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잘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요. 그런데 우리가 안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나요? 이거 좀 생각해 볼 문제예요. 또 하나, 잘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만 그것은 잘 됐기 때문에 영광이 아니라 잘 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기에 영광을 받으신 겁니다. 어떤 사람은 잘 됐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만한 거죠. 자기 힘으로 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뒤에서 우리가 나누겠지만 모든 것이 내 힘으로 되었다, 이거는 절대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잘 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배웠던 우리의 마음을 오늘 조금 바꿔야 됩니다. 잘 됐기 때문에 영광이 아니라 영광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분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바울이, 오늘 이 복음을 쓴 바울이 자신의 삶으로 한번 대입해 봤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팔 절을 보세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바울이 사도가 된 이후에 단 한 번도 편할 날이 없는 거예요. 바울과 같은 위대한 사람이, 학식뿐만 아니라 모든 배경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사도가 되고 나서는 하나도 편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까지냐면 그가 이렇게 말할 정도예요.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 힌트를 얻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바울이요, 그냥 살았다면 위대한 어떤 지도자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사도가 되고 나니까 굶주려야 되고요, 매맞아야 되고요, 욕을 먹어야 되고요, 감옥에 가야 되고요, 쫓김을 당해야 되고요, 배반을 당해야 되고요, 눈물을 져야 되고요, 하나도 편할 날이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한 자신의 인생을 보니까 사형 선고를 맞은 죄인처럼 너무너무 힘든 인생을 살아간다. 근데 마지막에 말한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한 이 모든 나의 삶의 여정은 하나님의 플랜이다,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나요? 깨짐을 당하고 있나요? 아파함이 있나요? 눈물이 있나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나의 연약함은 그냥 세상의 연약함하고는 전혀 달라요. 내가 약할 때 주님이 강하십니다. 내가 깨져야 보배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오늘 우리가 약간 왜곡된 신앙으로 보고 있었다면 그 삐뚤어진 신앙을 바꿔버려야 돼요. 우리가 다 잘 될 때만 영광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오늘 바울은 나는 질그릇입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한 번 더, 나는 질그릇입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말씀 기억하세요. 그 질그릇인 우리 인생이 하나님만 바라게 하시기 위하여서 주님 우리 인생을 계획하고 나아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운 것 중에 또 하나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질그릇 안에 누가 계시죠? 보배이신 예수님이 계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은 내가 질그릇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은그릇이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금그릇 정도는 돼야지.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금그릇이 너무 양심적으로 아프면 동그릇이라도 돼야지. 우린 그렇게 생각해요. 아, 신앙의 연수가 쌓이면 쌓일수록 좀 빛도 나고 그릇이 좀 화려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금그릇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질그릇인 우리가 깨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도 이렇게 생각해요. 아, 뭐 깨질 수밖에 없나? 그러면 뭐 어차피 깨져야 된다면 그냥 소리라도 크게 질러서 깨져버리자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와장창 하고 막 깨져버리자 막. 이것도 또 아니에요, 여러분. 소리 없이 우리 마음을 주께 드리며 내가 아무 능력 없이 깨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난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자, 다시 한번 팔 절 구 절을 보실 거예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기 네 가지나 되는 사중적 역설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는데 싸이지 않는데요. 우겨쌈을 당한 것은 질그릇, 싸이지 않는 이유는 보배가 드러났기 때문에. 답답한 일을 당하였는데 낙심하지 않는데요. 우리는, 우리는 어때요? 한 가지만 답답한 일을 당해도 얼마나 낙심합니까? 박해를 받았는데 버림받지 않는데요. 거꾸로 트림을 당했는데 망하지 않는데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사방의 우겨쌈, 핍박, 답답함, 박해, 거꾸로 트림은 인생으로 말하면 한없이 깨지고 아파하는 질그릇입니다. 아무 쓰잘데기 없는 질그릇인데 싸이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버림받지 않고 망하지 않은 이유는 내가 깨졌기에 예수가 드러남으로 그 인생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정말 그 인생이 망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면 그분은 진짜 예수님 잘 믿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분을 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다 걷어갔어요. 어떻게 망해도 이렇게 쫄딱 망할까 할 정도로 건강도 잃어버렸어요. 사업 실패했어요. 자식들 다 안 됐어요. 되는 것마다 다 대, 손을 대는 것마다 다 안 되는 거예요. 야, 하나님 참 무심하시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다 망하진 않았어요. 그의 믿음만큼은 활활 타오른 걸 보게 된 거예요. 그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분은, 이분이 살아가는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었던 걸 그때 알게 되는 거예요. 이분이 살아간 이유는 명예 때문이 아니라는 걸 그때 알게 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살아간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여러분, 잘 될 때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 신앙 믿는 것은, 그것은 여러분 뭐 그렇게 흥분할 필요가 아니에요. 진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냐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어려웠을 때, 시험에 들었을 때, 깨졌을 때, 그때 보배가 드러나요. 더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살다 보면 이런 사중적인 역설 같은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다는 모르지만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오늘 정말 오늘 주님 앞에 드려진 예배로부터 힘을 얻지 않으면 이런 고통과 어려움, 깨짐을 당하는 성도들이 계실 수 있어요. 눈물 질 일이 계실 수 있어요. 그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깨지고 아예 박살나 부서져야 예수가 드러납니다. 어설프게 깨지면 안 돼요. 나는 절대 안 깨져, 이런 분들 계세요. 뭐 깨지 깨만 봐라. 막 테이프를 덕지덕지 바르면서 아무튼 안 깨지려고. 아예 박살나야 됩니다. 그때 보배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오래된 숙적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미디안 족속이 있는데, 미디안 족속은 강한 민족이에요. 굉장히 강대국인데 속국들을 차지하여 그들에게 행하는 정치가 좀 독특했습니다. 보통 강대국들은 약한 나라들을 차지하면 그 땅을 빼앗아 버려요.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것을 다 빼앗아 버리고 그들을 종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지경을 넓혀가죠. 그렇게 힘을 과시하는데 이 미디안은 조금 방법을 달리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그대로 그 땅에 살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짓는 농사를 그대로 다 짓고 먹고 살게 해요. 이게 속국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근데 일 년에 딱 한 번은 꼭 쳐들어와요. 어느 때 오냐면은 추수 때. 추수 때는 들어와서 곡식을 싹 걷어가 버려요. 그러면 아무리 속국이라도 이스라엘 민족이 농사를 짓고 싶을까요? 짓고 싶지 않을까요? 농사만 지어놓으면 그 추수 때 들어와서 다 가져가 버리는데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사사기 칠 장에 보면 미디안이 추수 때마다 들어오는 것이 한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이 사사 기드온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기드온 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기드온과 삼백 용사 꼭 따라다닙니다. 그때 하나님이 사사로 기드온을 세우셨어요. 기드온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가 블레셋 이 미디안과 싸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군사를 모으라는 거예요. 근데 징집을 하고 보니까 삼만 이천 명이 모인 거예요. 삼만 이천 명. 근데 여러분 보세요. 사사기 칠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를 따르는 백성이 어떻게 해요? 너무 많은즉 그랬습니다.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왜 하나님께서 너무 많다고 하셨죠? 이들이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했지 뭐, 우리가 이렇게 잘해서 그렇지 할까봐 너무 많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떠나 돌아가라는 거예요. 이에 돌아간 백성이 몇 명입니까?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습니다. 삼만 이천 명 중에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어요. 그러면 아유 목사님 아직 만 명이나 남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숫자 개념으로 보지 마시고 삼분의 이가 돌아간 거예요. 그 분위기가 어떻겠어요? 썰렁하겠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독특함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용병을 뽑지 않으시고 우리 하나님은 많은 자를 돌려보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독특함입니다. 또 보세요. 사 절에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다는 거예요. 만 명 남았잖아요. 아직도 많다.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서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다른 기준이 없습니다. 항상 많은 쪽을 돌리십니다. 용사를 뽑아내신 게 아니라 많은 쪽을 돌리세요. 어느 때는 많은 쪽이 발목을 잡을 때가 있어요. 자, 어떻게 시험하시겠느냐? 시냇가로 갔으니까 물을 먹어야 되는데 손으로 물을 퍼서 마시는 자는 삼백 명이 나왔어요. 그냥 엎어져서 물에 입을 대고 먹은 자는 구천칠백 명이 나왔어요. 자, 하나님의 기준은 뭐죠? 용사를 뽑는 게 아니라 많은 자를 돌리십니다. 구천칠백 명, 물을 그냥 입으로 먹은 자를 돌려보내셨어요. 우리 하나님 여러분 해병대 뽑는 거 아닙니다. 지금 전쟁에 나갈 용사들을 뽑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예전에 우리가 이렇게 배우고 또 가르친 적도 있어요. 전쟁이니까 손으로 물을 먹는 것은 사주를 경계하면서, 그죠? 군사들이 이래야 되잖아요. 사주를 경계하면서 언제 적군이 올지 모르니 그렇게 물을 먹었다. 이렇게 가르치신 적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합격해야 된다, 막 이렇게 가르친 거죠. 아니에요. 저는 분명히 믿기는 이 반대였을지라도 하나님은 많은 쪽을 보내셨을 거예요. 물을 손으로 퍼먹은 자가 구천칠백 명입니까? 그들을 보내셨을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적은 무리를 남겨놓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아까 이유가 뭐였습니까? 너희의 힘으로 했다고 할까 봐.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 절과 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육 절 여러분 시작. 삼백 명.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니라. 오직 뽑는 기준은 이 물을 핥아먹는 삼백 명. 이게 기준이에요. 작은 무리. 여러분, 미디안 쪽은요, 메뚜기 떼와처럼 많은 군사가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는 몇 명이 있어요? 이제 뽑았는데요. 삼백 명. 이제 됐다. 이 싸움이 돼요? 안 되죠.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 미디안 백성을 이 삼백 명이 나가서 물리쳤다. 이것이 진리고 사실이라면 이것은 그들의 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삼백 명은 우리의 질그릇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이 볼 때는 아무 힘이 없어요. 나가면 백전백패할 것 같아요. 깨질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질그릇이 깨질 때 보배가 드러나는 것처럼 삼백 명으로는 가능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하셨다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거예요. 여기에 더 재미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여기 나오네요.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자, 아까 미디안이 평소에는 그냥 살게 했다가 언제 한번 쳐들어온다 그랬죠? 추수할 때입니다. 지금 추수할 때예요. 기드온이요, 쉽게 말하면 지금 두려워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밀을 타작하는데, 여러분 밀을 타작하려면 이전에 농사 지으신 분을 생각해 보세요. 밀 타작은 큰 마당에서 해야 돼요. 바람이 불어오고 채 같은 걸로, 키 같은 걸로 밀을 위아래로 흔들면 쭉정이는 날아가고 알곡만 남죠. 그렇게 밀은 타작합니다. 그런데 밀을 어디서 타작하냐면 포도주 틀에서 타작한대요. 포도주는 그 안에 조그마한 불순물이라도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좁은 방에서 바람이 불면 안 돼요. 좁은 방, 포도주 틀 자체도 작아요. 그러면 큰 넓은 장소에서 바람을 일으키면서 밀을 타작해든 그 타작을 포도주 틀에서 한다. 더군다나 미디안이 모르게 한다. 이건 뭐냐면 기드온이 지금 엄청나게 쫄아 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삼백 명 자체도 질그릇이에요. 뭘 할 수 있겠어요? 기드온 자체도 용사가 아니라니까요. 기드온은 자기 지파의 가장 작은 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고백한 적이 있어요. 사람도 군대도 모습도 하나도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그들이 나가서 싸워서 이겼다면 이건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런 인생이에요. 약하디 약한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라고요. 여러분 강한 줄 아세요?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얼마나 약합니까? 얼마나 마음을 옹졸입니까? 그때마다 오히려 깨시기 바랍니다. 내가 깨져야 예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부활의 소식을 아직 듣지 못한 제자 둘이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실망했죠. 그들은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 줄 알았어요. 유대인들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정치적인 상황에서 구원하기를 원, 구원받기를 원하고 의식주를 해결받기 원하고 조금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어떤 조상적부터 들어온 선민 사상이 있어서 자신의 민족을 다시 한번 해방시키기 원하는 그게 메시아인 줄 알았는데 죽을 때도 아무 말 못하는 저렇게 무능력한 저분이 예수라니 실망에 빠진 거예요. 아직 부활 소식을 듣지 못할 때. 그리고 처벅처벅 엠마오로 내려가는데 누군가가 다가와서 얘기를 겁니다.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십자가에서부터 부활 전까지 얘기를 술술 풀어지는데 나중에 두 사람의 마음에 뜨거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물어봅니다. 부활 때문에 뜨거워졌습니까? 십자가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뜨거워졌습니까? 십자가 소리를 듣고 뜨거워진 거예요. 여러분, 부활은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깨어짐이 없는 영광은 없는 거예요. 영광만을 바라면 안 되는 것이죠. 이들이 십자가를 듣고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에 그때부터 마음이 뜨거워져서 돌아가는 발걸음을 멈추고 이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발걸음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치관, 신앙의 가치관, 우리의 약간은 비뚤어져 있는 이 믿음관을 바꾸셔야 돼요. 우리가 깨져야 예수님이 영광 받으세요. 아멘. 우리가 완전히 박살나야 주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주님께 영광, 주님이 드러납니다 말하지만 깨지고 싶어하는 나의 모습, 나의 자아, 누가 건들기만 해봐. 깨지고 싶어하지 않은, 깨져야, 박살나야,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이 있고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질그릇과 같은 성도님들 계시다면은 여러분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곧 보배를 드러내게 하실 그런 타이밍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진짜 예수 믿음의 행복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예수 믿는 것 금그릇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것 은그릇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것은 질그릇인 내가 깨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음의 재발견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남은 인생 가운데 주님만 드러나는 우리 교회, 우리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